안녕하세요. 교차로 부동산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전면 주택과 보시는 화면 우측 방향에 있는 토지로 이루어진 매물입니다. 면적은 총 500평입니다. 저희 채널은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을 취급하는 부동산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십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본 매물의 상세 정보와 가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더보기 버튼 눌러주시면 매물의 가격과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본주택 앞 도로에는 버스가 다니며 버스로 15분, 자차로 약 10분이면 청운 면사무소가 나옵니다. 본 주택은 대지 244평, 답 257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건 본 주택의 입구입니다. 석축으로 지금 잘 싸놨죠. 지대가 아주 높은 곳에 있습니다. 경치가 끝내주죠. 보시는 길은 약 10분 정도 가면 청운 면사무소가 나옵니다. 지금 이쪽 길은 양동면에서 들어오는 길입니다. 입구 쪽 오른쪽은 답으로 이루어진 부분입니다. 지금 입구 쪽은 이렇게 시멘으로 잘 해놨습니다. 쭉 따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인분이 정원 꾸미는 걸 좋아하셔서 화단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왼쪽 부분은 대지이기 때문에 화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봄만 되면 수많은 꽃들이 만발하죠. 보시는 것과 같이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부분의 답은 주인분이 텃밭으로 사용했다고 하십니다. 쭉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는 지금 정면에 태양열 지지대를 설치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태양열은 설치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태양열을 별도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입구 쪽에 소나무 진짜 멋있죠? 이런 소나무는 돈 주고도 사기 힘들다고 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 답 부분을 텃밭도 가꾸셨지만은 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은 답 부분입니다. 이 주택은 출입구가 두 군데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출입구 한 군데, 그 다음에 이쪽에 한 군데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농막을 잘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거진 새거입니다. 안에를 보겠습니다. 안에를 보면 엄청 넓죠? 만들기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여가생활로 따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길이 잘 돼 있죠? 아주 시야가 뻥 뚫렸습니다. 텃밭입니다. 저 맞은편에 보시면 전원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길 따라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2번 출구라고 하겠습니다. 2번 출구. 2번 출구 옆에 이렇게 손으로 지금 가리키는 부분, 여기까지가 저희 땅입니다. 네. 전부 다 우리 땅입니다. 전부 다. 쭉 보시면 지금 잘 해놨죠? 군데군데마다 나무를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길 있죠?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안에 몇 가구, 한 10가구 정도 전원주택들이 있으며 펜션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답 부분이 지금 잘 돼 있죠? 네, 여기는 두 번째 출구고요. 우리 땅의 경계를 한번 짚어드려 보겠습니다. 요 앞에 노란색 말뚝 하나 보이시죠? 여기서 저 주택까지 일자로 보시면 됩니다. 일자. 제가 거리를 대충 재보니까 2번 출구에서 주택까지 한 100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넓죠? 자, 다시 2번 출구 쪽으로 저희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길죠? 엄청 깁니다. 지금 조경을 너무나 잘 해놓으셨어요. 지금 보시면 요 왼쪽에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이 나무가 단풍나무인데, 요 나무는 이사 가실 때 나무는 캐서 가신다고 하십니다. 사연이 있으시다고 하시네요.
지금 오른쪽 부분에 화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화단 앞에 멋있는 소나무도 있고요. 말 그대로 청정지역입니다. 청정지역. 지금 보시는 것도 앞에 단풍나무인데 밑에 평상이 있죠? 상상만 해도 좋습니다. 여름에, 가을에, 봄에 죽입니다. 잔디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징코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어 현대주택처럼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주인분이 화단 꾸미는 거 좋아하셔서 이렇게 또 밑에 부분에 화단으로 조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부분은 날씨가 좋아지고 이제 봄이죠. 봄이 되면 꽃들이 엄청 많이 핀다고 합니다. 석축 사이사이로도 꽃을 많이 심어놨다고 합니다. 별도로 꾸밀 부분이 없으실 만큼 아주 이쁠 거랍니다. 본주택 아주 멋스럽죠? 네, 진짜 이 주택 주위에는 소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소나무, 좋은 소나무를 구해서 많이 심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본주택 뒷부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돌길도 만들어 놨고요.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 주위가 다 소나무입니다. 다 소나무. 네. 주택 뒷부분에 보시는 창고를 보겠습니다. 창고는 기름 보일러가 안에 들어있고 일반 창고로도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고 넓죠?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리는 전경입니다. 본주택 뒷부분입니다. 야, 시야가 정말 좋죠? 조경이 정말 끝내줍니다. 본주택 앞쪽으로 테라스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이쁘죠? 건물색과 어울립니다.
건물, 본주택 건물 내부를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본주택은 건축 면적이 32평, 연면적이 50평입니다. 2층으로 되어 있고요. 1층은 32평, 2층은 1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저는 이 주택 보고 있는데 와, 진짜 제가 갖고 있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너무 현대스럽게 되어 있어서 뭔가 뻥 뚫린 기분입니다. 아, 진짜 멋있죠? 천장에 곳곳마다 무드등도 설치해 놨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정말 집을 인테리어를 끝내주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본 지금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거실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아, 진짜 멋있죠? 아, 앞에 잔디 부분도 보이고요. 그냥 뭐랄까, 집이 그냥 웅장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 진짜 뻥 뚫립니다. 뻥 뚫려. 네, 무드등 참 고급스럽죠? 인테리어가 일반 집하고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인분이 미국에서 살다가 오셨다고 합니다. 네, 화장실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은 화장실 하나 있습니다. 하나. 욕조도 있고요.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도 아메리칸 스타일이죠? 진짜 멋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주방 지금 보이십니까? 인테리어? 역시 주인분이 외국에서 살다 오셔서 그러신지 디자인이 남다릅니다. 야, 보기만 해도 멋있지 않습니까? 네, 주방 가기 전 오른쪽에 세탁기와 냉장고 하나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보이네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아까 건물 뒤편으로 나가게 됩니다. 아, 전 진짜 주방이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여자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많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안쪽에 냉장고도 하나 들어가 날 만큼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인테리어 한번 감상하시죠.
식탁도 있고요. 공간 구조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래층에 방 하나 있는 공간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보시면 창을 기역자로 해놨습니다. 채광이 아주 좋죠. 그리고 천장에는 무드등이 되어 있고요. 침대가 작은 것도 아닌데 방이 엄청 큰 것 같습니다. 네. 방에서 바라보는 앞에 정원입니다. 방에서도 멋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팬트리 공간. 나중에 이쪽에다가 팬트리 공간을 조금 더 멋스럽게 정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능하시면 붙박이장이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쪽 거실에도 천장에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건축 면적이 커서 그런지 계단이 생각보다 가파르진 않습니다. 2층에 올라왔습니다. 아, 2층은 또 다른 별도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인분이 운동도 하시고, 자, 오른쪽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넓죠? 여기서 3명, 4명, 5명도 잘 것 같습니다. 방 하나가 엄청 크고요. 여기 주인분이 거실에서 운동도 하시고, 그 다음에 사무일도 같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2층 거실치고는 크죠? 그리고 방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방 두 번째도 뭐 작진 않습니다. 위에 천장 구조를 잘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베란다가 따로 하나 있고요. 베란다에서는 정원이 보입니다. 바로 밑에 정원. 베란다가 얼마나 따뜻하면 이렇게 화분을 다 갖다 놨습니다. 추운 겨울날에도 화분을 다 여기서 키웠다고 합니다. 정말 따뜻하죠? 보기만 해도 따뜻해집니다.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면 방이 아무래도 덜 춥죠? 아, 2층 거실이 생각보다 진짜 넓습니다. 네, 사무하셨던 공간이고요. 앞에 기역자 창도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자, 2층 화장실도 엄청 넓죠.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